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0쪽입니다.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참 우리나라별로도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며 이끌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인사하는데요, 최선을 다해 봅시다. 그렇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봅시다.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의 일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그런 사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러울 것 없이 사랑받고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왔습니다. 어려움 없이 잘 자랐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한 가지 꼭 거침돌이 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의 쌍둥이 형인 에서가 거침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에서가 조금 빨리 태어났기 때문에 장자권도 빼앗기고요, 또 아버지의 사랑도 다 에서에게 가니까 아버지의 사랑도 빼앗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간절한 원함은요, 내가 한번 장자가 되어봤으면 좋겠는데, 그 장자권에 대한 그런 간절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는 중 그에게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이제 나이도 많으시고 또 천국에 가실 그런 나이가 되어서 이제는 아들을 불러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에서를 부릅니다. 너 사냥해서 맛있게 그 사냥한 것을 요리해서 오너라. 내가 너를 위해서 축복하겠다. 그것을 어머니 리브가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에게 준비를 시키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 축복의 기도를 야곱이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가 원했던 그 축복의 기도를 받았는데 그것이 계기가 되어 에서는 자기의 축복을 빼앗기니까 야곱을 죽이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를 피하여 도망가는 야곱, 그 야곱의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급박하게 편안했는데 갑자기 위기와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어떠한 신앙의 자세, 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잘 극복하며 나아가느냐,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인생에 있어서 위기는 언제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은 가장 자기가 원했던 것을 이루었을 때 동시에 위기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정당한 방법이 아니라 속이는 방법으로 그것을 얻다 보니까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이는 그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장자인 에서가 자기 것을 빼앗아간 것을 알고는 야곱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7장 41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야곱에게는 꿈에 그리던 장자의 고난을 얻었지만 그 일이 자신의 목숨을 위태하게 만드는 위기를 만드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에서의 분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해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가 머무른 곳이 바로 베델이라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정말 내가 죽을 뻔하였구나. 형에게 잡혔으면 죽는 것인데. 자기의 죽음의 그 고통과 두려움을 맛보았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벗어나서 그것은 벗어났는데 그런 안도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전에는 가족과 함께하며 귀한 시간들을 보냈는데 이제는 홀로 있어야 되고 모든 것을 혼자서 해결해야 되는 나 홀로의 삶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처지를 보십시오. 노숙하게 되지 않습니까? 돌베개 있고 이불은 없고 그냥 노숙하는 그런 시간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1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이불도 없고요, 그냥 누워 자는 거예요. 돌베개 하고 누워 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몸이 지쳤고 또 이제는 긴장도 좀 풀리고 깊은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야곱의 처지는 완전히 바뀌게 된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가정에서 유복하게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그가 원했던 것을 받았지만 형의 그 살인 생각 때문에 도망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위기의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고 더 좋은 것을 위해서 노력했는데 다가온 것은 위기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의지할 수 없고 이제는 홀로밖에 없고 막막하며 어떻게 해야 할까 방법을 찾지 못할 때, 그럴 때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가? 예수님의 제자들도 바다의 풍랑과 또 밤새워 싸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처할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가버나움에서 보자고 해서 배를 타고 가는데요, 폭풍이 치는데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배는 앞으로 가지 못하고 그냥 폭풍 가운데서 위기만이 계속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의 위기를 넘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었는가? 예수님께서 가장 깊은 밤에 그들의 찾아오셨습니다. 물 위를 걸어서 찾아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날 때 파도와 모든 것이 잔잔해지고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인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한계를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노를 저으면 다 되겠지, 내가 하면 되겠지, 내가 무슨 한계가 있는가, 과학이 이렇게 발전되고 많은 문화가 있는데, 이러면서 자신의 한계를 모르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한계를 자기가 이겨보려고 하다가 못 이길 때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절망하고 낭망하며 좌절하고, 어쩔 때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을 할 수 있는 모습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한계는요, 하나님이 왜 주셨는가? 그 한계를 통하여 우리는 스스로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자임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한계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한계를 느낄 때 우리 낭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갈 때 해결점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계가 올 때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라는 사인인 줄 알고 주께로 가까이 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이것이 진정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우리 믿자는 것입니다. 홀로 지쳐 쓰러져 잠든 야곱, 그 야곱에게 큰 힘이 되는 말씀이 주어지게 됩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본문 15절의 말씀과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겠다.
야곱은 혼자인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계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만 함께 계신 것이 아니고요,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또 하란으로 가서도 하나님은 함께 계실 것입니다. 하란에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때에도 그때까지도 하나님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 그는 베델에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으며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 고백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야곱은 느끼지 못했으나 하나님은 언제나 야곱과 함께 하셨고 도우셨고 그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야곱이 혼자가 아니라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 주목하시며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구할 때 그 간구를 들으시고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이 무소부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목하시며 우리를 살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7절과 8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어느 곳에서 하나님이 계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디든지 하나님 계시면서 또 동시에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깨닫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이 아무리 탁해도요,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싫다고 나와서 나무 위에서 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새가 나무에 살면서 지겹다고 물속에 들어가서 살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과 함께해야 그 안에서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벗어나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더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것이 풍성하며 감사가 넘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의 할아버지 하나님이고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나는 너를 사랑하며 네게 복을 줄 터이다. 너의 자녀들까지 동서남북 어느 곳이나 풍성하고 잘 지낼 수 있도록 내가 지켜주며 함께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사실 그때는요, 야곱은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자식도 없었어요. 근데 자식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손이 땅에 티끌과 같이 많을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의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동행함을 믿었기에 이기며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 가서 일하는데요, 품삯을 여러 번 바꾸는 거예요. 그래도 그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의 약속을 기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함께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중간 과정 속에서 힘듦과 어려움은 그에게 문제가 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또 야곱은 얼마나 황당한 일을 당하게 됩니까? 그가 라헬을 사랑해서 7년간 봉사했는데요, 그 외삼촌이 그래 결혼해라 하면서 누구를 넣어줬습니까? 레아를 넣어준 거예요. 뭐 요즘 같으면 불이 환하니까 아니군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때는요 깜깜해서 몰랐는 거예요. 결혼했는데 다른 신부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럴 때에도 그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열심히 그 외삼촌의 요구를 들어줌으로 사랑하는 라헬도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곱의 외삼촌에 의해서 많은 것이 변화하지만요, 변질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토록 그대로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의 자손의 수가 늘어나고 그의 재산의 양이 더욱더 많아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이 20년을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생활하였고 그 약속이 야곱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약속 아브라함에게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요, 아브라함 자손에게도 똑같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 때에 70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가지만요, 돌아올 때는 400년이 지나서 돌아올 때는 어른 장정만 60만 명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그런 번성함이 있었습니까? 요즘 우리나라에는 인구가 줄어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한 가정에 아기 놓는 것이 0.78, 0.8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요즘 아기만 보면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막 신기해요, 저도. 그런 어려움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동행하시니까요, 풍성함과 번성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이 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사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약속을 귀히 여기고 분명히 그것이 믿어 이루어질 줄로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애굽에서 이주했던 그 가족들 400년이 지나서 다시 돌아갈 때요, 그는 죽으면서 그 돌아갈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보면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출애굽할 때 내 유고를 가지고 꼭 가나안에 나를 심겨달라, 그렇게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장례는요 특이합니다. 입관으로 끝났어요. 그 다음에 안 했다는 거예요. 그냥 관에 넣는 거로 끝냈어요. 그래야 유고를 가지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지켜질 것을 요셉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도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끝까지 유효합니다. 믿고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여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법은 공통체의 그런 약속이 됩니다. 한국 초창기 문서사역에 크게 헌신했던 선교사 캐나다의 게일 목사님은 약속 이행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약속은 철저히 지켜야 한다. 부채를 갚아야 할 날이 자꾸 연기하면 이자만 더욱 늘게 되고 끝내 갚지 않으면 법정에서는 죄인이 된다. 마찬가지로 약속 이행을 자꾸 연기하면 신용할 수 없는 존재라는 이자가 커지고 끝내 약속을 어기는 사람은 자신의 인격을 파괴하는 결과를 맞게 된다. 약속은 지켜야 한다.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리도 그 약속을 주님 앞에 신실히 지킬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약속을 믿는다면 상황이 바뀌어도 환경이 바뀌어도 거기에 의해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약속에 의해서 환경을 변화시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에게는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가 가장 원했던 장자권을 가짐으로 인해서 찾아온 위기입니다. 형 에서의 분노로 인해서 죽음의 그 상태가 놓일 수 있는 그런 위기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그의 약속을 믿으니 이 모든 것을 이기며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가 돌아올 때는 큰 무리를 이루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동행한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고 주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한다면 그 약속이 성취되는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삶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극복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에게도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그가 원하던 장자권은 얻었지만 형 에서에 의해서 죽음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가 베델에서 누워 잠을 잘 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을 때, 하나님과 동행할 때 모든 것을 극복하며 승리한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약속을 의지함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약속을 믿고 승리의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위에와 성도들의 가정과 나가는 직장과 행하는 사업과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